적 발견.
알았다.
경고. 링이
저쪽을 살펴보자.
수류탄 투척.
지도를 지침으로 삼아라. 링이 움직인다. 신을 믿어라. 해당 지역이 긴중.
여기 누군가가 있었어. 개판을 쳐놓고 갔네.
아크스타다.
세열 수류탄 투척.
저기 좋은 게 있을지도 몰라. 걱정 마. 여긴 내가 지키지.
아크스타 투척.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독립 변수를 설치한다.
이 지점을 감시할게.
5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공격! 다음 링에 들어왔다. 그나마 다행이군. 장전 중. 총격받는 중이다.
공격받고 있다.
가스트랩을 설치해두었다.
조심해. 수류탄이다.
아크스타 투척. 아크스타 공격.
해당 지역을 스캔 중. 실드 충전 중.
저기 쏜다. 이런 건
아직 눈은 멀쩡해. 주위에 새로운 변수를 추가했으니 트랩이 설치됐다. 곧 데이터가 나오겠군. 수류탄!
사격 개시. 좋아, 이 지역을 방어해야겠어.
주변을 파악하는 중이다.
장전. 실험체를 잡았다. 실드 충전 중. 트랩 설치 완료. 이제 기다려야겠군. 실험체를 하나 더 잡았다.
테르밋 수류탄 공격.
공격.
장전 중.
장전 중. 가스함정 설치.
실드를 충전하는 중.
실험체를 제거한다.
장전 중. 적의 표적이 내 바로 앞에 있다.
총격받는 중이다. 한 수류탄! 실드 충전 중. 받고 있다.
적 처치.
가스함정.
공격받고 있다.
실드 충전 중.
한 놈들을 다 것 같다.
이쪽
실드 충전 중.
표적이 내 바로 앞에 있다.
적이 있어. 전투 중이다.
장전 중. 활성 공격기를 배치했어.